응? 이건 신났다, 신났다.
기대하시죠? 우선
라이브. 예.
짠!
예.
안녕하세요. 여기는 조선라이브 출연자 손진영 씨를 모시고, 아, 왜 못하겠어요.
뭘 못해?
<laughs> 멘트할 거예요.
뭘 못해? 나 옆에 놔두고 왜 못해? 내 옆에 있으니까 그냥 아무거나 얘기해. 내가 다 줄 테니까. 짠!
촬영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.
아예 뭐 손진영!
오늘 되게 멋있는 옷 입으셨는데
네.
어떤 위인인지 좀 알려주시면 안 될까요?
그냥 알려드리면 재미없으니까.
No!
장군입니다. I am soldier. 세종대왕의 신하입니다. I am a tiger. 호랑이. 어흥. 그 댓글창에다가 정답을 딱 남겨주시는 한 분만 딱 뽑아서 제가 선물을 드릴 거예요.
선물이요?
<laughs>
<laughs> 어떤 선물이죠?
아, 바로 선물은 우리 피디님 한번 보세요.
와! 이것은 삐삐삐삐 아닙니까?
<laughs> 좋아요 무조건 해주고, 구독하기 무조건 해주고, 또 뭐? 찔러보기? 아, 공유하기.
공유하기. 공유하기.
공유하기 무조건 해주세요. 예!
야! 클릭 클릭.
클릭 클릭.
조선!
<laughs> 라이브 다시 합시다.
감사합니다. 저희 데뷔작. <laughs>
영광이었습니다.